익명으로 보내셨군요. 주연수는 열아홉 건, 주연수는 빵.
저기, 도를 아시나요?
제목은 모태솔로 첫 키스 도전기.
괜찮다.
음.
이십오 년 평생을 한결같이 남자친구 하나 없이 작업 걸어오는 남자 하나 없이 맑고 깨끗하여서 언, 언제나 친구들 사이에서 놀림감이 되고 있는 모태솔로인 제가
편입을 해보세요.
드디어! 드디어 남자 사람과 사귀는
남자 사람. 남자 사람.
놀라운 일이 생기고야 말았어요. 저는 사활을 걸었죠. 온갖 애교와 내숭을 떨며 데이트에 임했죠. 그동안 친구들이 남자친구와 스킨십 한 얘기를 할 때마다 저에게 넌 귀마가 들어도 모르잖아! 저를 무시했기 때문에 저는 남친이 생기면 하루빨리 스킨십을 해서 친구들 대화에 당당하게 끼고 싶었어요.
대화에 끼고 싶어서 쓰겠지.
아, 언제쯤 손잡을까? 키스는 언제쯤 하게 될까? 매일 그 생각만 했죠.
남자를 보면 계속 입만 쳐다보는.
아, 그런데, 그런데, 사귄 지 한 달이 넘도록 이놈의 남친은 손만 잡는 거예요. 정말 답답했어요. 속으로 내 입에서 입냄새가 나나? 아니면 내가 매력이 없나?
절망하고 있을 때 드디어 입질이 왔습니다. 아, 오늘이구나. 아까부터 남친이 제 입술만 빤히 쳐다보고 있고 눈도 못 마주치고 긴장한 것 같았어요. 아, 이런 거구나. 그동안 친구들이 말한 느낌이란 게 이런 것이었어. 전 뛰는 가슴을 억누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눈으로 물었어요. 최대한 귀엽게. 왜?
아,
왜 자꾸 쳐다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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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너, 너 본 거 아니야.
이런 용기 없는 자식. 힘을 내. 힘을 내라고 이 자식아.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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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드디어 남친이 말을 꺼냈어요.
자, 잠깐, 그, 저, 눈 좀 감아봐.
야! 전 또 아무것도 모르는 듯한 순수한 눈망울로 물었어요. 왜? 남친은 제가 너무 예뻐서 선물을 주고 싶다고 했어요. 더 이상 튕기다가는 그대로 입술을 걷어버릴까봐 바로 눈을 감았죠. 그런데 한참 눈 감고 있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눈 감은 모습이 이상한가? 입술에 너무 힘을 주고 있어서 입술이 항문처럼 보이는 거 아니야?
이 여자 뭐야?
아, 나 진짜.
기다리다 못해 눈을 뜨고 선물을 왜 안 주냐고 물으니까 너무 떨린다며 다음에 주겠다는 거예요.
예, 저,
여자분들 아쉬워하는 거 봐.
되게 안타까워하신다. 왜 이렇게 안타까워해?
아, 아, 이런 일이 많았던 거죠.
어?
이분들도 한 번쯤은 경험해봤나 봐요.
아, 저, 저, 말이야. 아직은 좀 이른 것 같아. 이, 늦었으니까 지, 집에 가자.
순간 저는 이성의 끈을 놓고 일어서는 그의 손을 빠르게 낚아채며 한 마리 짐승을 포효하듯 다급하게 소리쳤어요. 난 이십오 년을 기다렸어! 적막이 흐르고 그렇게 전 남자친구를 잃고 또다시 솔로가 되었습니다.
야, 그래서 한이 묻어나네요. 한이.
와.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가끔은 눈물을 참을 수 없는 내가 별로다. 키스가 하고 싶어서 소리치며 울 수 있다는 건 좋은 거야. 뭐 꼭 슬퍼야만 우는 건 아니잖아. 난 눈물이 좋다. 아니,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우는 내가 좋다.